베트남이 동남아시안게임 준결승전에서 인도네시아에 패한 것을 두고 베트남과 인도네시아 매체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특히 인도네시아 매체는 박항서 감독이 없는 베트남에게 승리한 후 통한의 한을 푸는 모양새인데요. 인도네시아 유력 스포츠신문에 따르면 필리프 트루시에 감독은 인도네시아에 패해 두 번째 해고 위기에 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최고 스포츠 매체인 볼라스포츠는 십삼 일 베트남의 고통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이 매체는 트루시에 감독이 과거에도 인도네시아에게 발목을 잡혔던 기억을 떠올려 주었는데요. 트루시에 감독은 이천사 년 카타르 대표팀의 감독을 맡고 있었습니다. 당시 중국 베이징에서 열린 아시안컵 조별리그 일 차전에서 인도네시아에 일 대 이로 패한 뒤 카타르 대표팀에서 경질된 바 있습니다. 카타르 축구연맹은 팀이 아직 두 경기를 앞두고 있었지만 그 경기 직후 그와의 계약 종료를 발표했던 것입니다. 인도네시아로서는 아시안컵 역사상 첫 승이었습니다. 매체는 이스라엘인 기억을 더듬어주며 트루시에 감독이 경질 위기에 있다고 소개한 것입니다. 매체는 또 트루시에 감독에 만족하지 않는 베트남 팬들이 화가 났다고 지적했습니다. 베트남은 이천십칠 년 에스이에이 게임 이후 동남아 유이십삼 팀을 상대로 첫 패배를 기록했고 남자 축구에서도 삼 회 연속 금메달 기회를 놓쳤기 때문입니다. 이번 동남아시안 게임에서 트루시에가 이끄는 베트남은 토너먼트에서 열 골을 넣었지만 여섯 골을 실점했습니다. 매체는 베트남이 에스이에이 게임에서 육 실점 이상을 내준 것은 이천십일 년이 마지막이라는 통계까지 끄집어냈습니다. 이천십일 년 에스이에이 게임에서도 베트남은 준결승에서 인도네시아에 패한 뒤 미얀마와의 동메달 결정전에서 패했다고 전했습니다. 당시 감독이었던 팔코 고츠 감독은 베트남과의 첫 공식 대회였지만 대회가 끝난 직후 해임됐다고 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언론은 베트남을 이끄는 트루시에 감독이 경질될 수밖에 없다는 듯 비꼬며 자신들의 승리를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볼라스포츠는 베트남을 꺾으며 다양한 기사를 쏟아냈는데요. 매체는 인도네시아 유이십이 대표팀에 패한 베트남 팬들의 감정, 박항서가 그립다 라는 기사도 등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베트남 유이십이 대표팀을 약 두 달간 지휘한 트루시에 감독은 전임 감독인 박항서 감독과 가장 근본적인 축구 철학의 차이를 마침내 드러냈다고 지적했는데요. 박항서는 이천십칠 년 시월 베트남에 처음 일하러 왔을 때 수비를 기반으로 팀을 꾸리는 것에 대한 소감을 밝혔습니다. 당시 박 감독은 수비가 클린시트를 유지한다면 한 골만 넣으면 승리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골을 내주면 공격이 두세 골을 넣을 수 있다고 해도 반드시 승리하는 것은 아닙니다. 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박항서 감독 아래 베트남 대표팀의 수비 기반은 모든 면에서 매우 탄탄하고 안정적으로 강화됐습니다. 반면 트루시에 감독은 정반대의 길을 택했다고 매체는 설명했는데요. 트루시에는 여전히 박항서 감독의 세 명의 성공적인 센터백과 동일한 스쿼드 차트를 유지하지만 공격에 더 많이 투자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전략은 베트남에서는 잘 먹히지 않는 것 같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과 인도네시아와의 준결승 경기를 보기 위해 경기장을 찾았는데요. 베트남 매체 담비엣에 따르면 박 감독은 귀빈석에 있지 않고 베트남 팬들과 어울릴 수 있는 자리를 택했습니다.
함께 자리한 동료와 함께 박 감독은 관객들이 자신에게 너무 집중하지 않도록 마스크를 쓰고 등장했는데요. 매체는 한국의 전술가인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이 인도네시아에 극적으로 지는 것을 봐야 했다고 전했습니다. 사실 경기장에서 박 감독은 여러 차례 분을 못 이기며 소리를 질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 감독은 자신이 만들어 놓은 팀이 많은 골을 허용하며 역전패하자 어떤 기분이 들었을까요? 감독으로 있던 시절에도 현장에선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는 다혈질의 포스를 보이곤 했습니다. 이날도 트루시에 감독의 전술이 마음에 들지 않고 답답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경기를 본 베트남 현지 언론들은 많은 기사를 다루고 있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베트남 매체 기사에 달린 댓글이 인상적인 것들이 많았는데요. 대다수가 박 감독님 돌아오라는 투의 글이었습니다. 박 감독님이 떠나고 원래 우리의 상태로 돌아오기 시작했다? 많은 사람들이 박 감독이 수비적인 전술이라고 비난했었지. 우선 이겨야 할 거 아닌가. 당연히 승리가 우선이다. 박 감독이 오기 전으로 다시 회귀하고 있다. 이제 베트남 경기는 안 봐야겠다. 공격은 무디고 수비도 처참. 우리가 잊고 있던 게 있는데 박 감독 전에 베트남의 가장 큰 약점은 수비였어. 박 감독이 떠나고 예전의 악몽이 되살아나고 있어. 수비가 한 명이 더 많이 뛰면서도 엉망이었어. 트루시에는 베트남 선수들이 엉망이고 끊임없이 변화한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해. 경기장 안팎에서만큼 감정적이고 이해력이 부족하고 보수적이며 열정이 부족하고 게임을 잘 읽지 못한다. 국가대표 선수들이 아버지처럼 박항서를 사랑하는 것도 당연하다. 지금도 여전히 서로를 감정적으로 만나고 있다. 베트남이 패배한 이유, 일 감독이 상황 파악을 빠르게 하지 못한다. 이 골키퍼 실력, 삼 수비 문제, 사 미드필더의 홀딩 능력 부족, 오 스트라이커는 너무 서두름, 박 감독님이 너무 그립다. 트루시에가 재능 있는 코치라는 것을 부인하는 사람은 없지만 베트남에서의 그의 재능은 받아들이기 어렵다. 도하컵에서 안타깝게 지면 친선전이라고 할 것이고 일부 리그 팀들과의 경기에서 몇 차례 연속으로 지면 카드를 숨기고 있다고 말할 것이다. 조별예선에서 말레이시아의 아홉 명과 맞붙고 인도네시아 열 명과 싸워도 패하는 것은 정말 큰 문제다. 공격 스타일이 상당히 느리고 수비가 빈약하다는 것은 모두가 느꼈을 것이다. 베트남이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에 대한 희망을 가지려면 가능한 한 빨리 감독을 교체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트루시에 감독이 부임한 순간부터 베트남 축구에 적합하지 않다고 느꼈다. 박항서에게 배워야 할 것은 두 가지다. 사람을 아는지, 이성과 사랑을 조화롭게 겸비한 경영인지. 아시안컵에서도 인도네시아에게 또 당할 것이다. 이 감독은 열정이 부족하다. 경기의 전략도 명확지 않다. 흐름 파악도 느리고 기술 영역에만 신경 쓴다. 전술은 베트남 선수들의 체력 플러스 레벨 약한 능력이 채 맞지 않아 실패로 이어진다. 박 감독이 없으니 완전 축구 수준이 쓰레기가 되어버렸네. 박 감독이 선수들의 기본 기술 훈련시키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냈는지 기억해야 해. 그는 항상 유소년 축구를 강조했어. 많은 악플러들이 박 감독을 비판했지만 그는 진정으로 베트남 축구를 사랑했던 거야. 오늘 경기를 보면 박 감독이 우리에게 가져다 준 것에 대해 충분히 존경받아야 함. 이란 댓글로 넘쳐났습니다. 베트남 언론은 이후 패배의 원인을 두고 환경을 탓하기도 했는데요. 베트남 매체 더 타오 이사칠은 올림픽 스타디움에서 열린 베트남과 인도네시아의 경기에서 이천이십삼 년 에스이에이 게임의 개최국에 의한 차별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매체는 베트남 팀이 플라스틱 의자와 팬이 있는 부적절한 것으로 간주되는 라커룸을 제공받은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현대 유럽 경기장에서 볼 수 있는 방과 같은 현대적인 라커룸 시설을 제공하는 인도네시아와는 대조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양팀이 같은 상황이었기에 환경 탓으로 돌리기에는 한계가 있어 보입니다. 인도네시아 연령별 대표팀은 신태용 감독이 맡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번 대회는 A매치, 아시안게임 등을 준비하고 있는 신태용 감독을 대신해 인드라 샤프리 기술위원장이 임시로 지휘봉을 잡았습니다. 십사 일 인도네시아 씨엔엔에 따르면 인드라 샤프리 임시감독은 경기 후 베트남 감독에게 감사하고 싶다고 상대 수장에 대한 존경의 말을 전한 뒤 지금 베트남이 보여주고 있는 경기 방식은 이전과 달리 더 부드러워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이 매체는 이번 대회 베트남이 구십 분 동안 강한 압박 없이 적당한 템포의 경기를 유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박항서 감독이 장악했던 베트남과는 완전히 달랐다고 강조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박항서 감독이 이끌던 시절 한 번도 베트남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베트남은 지난 이천십구 년 대회 때 결승에서 인도네시아를 만나 삼 대 영으로 승리, 우승을 안은 바 있습니다. 앞선 조별리그에서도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당시 인도네시아 감독이 인드라 샤프리였기에 바로 비교가 가능했던 발언을 한 것입니다. 중국 언론도 박 감독이 빠진 베트남이 탈락하자 박항서 감독의 역량에 다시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중국 역시 수비가 매우 약한 팀이기 때문에 차기 사령탑 후보에 박 감독을 저울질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베트남 매체 탄니에는 중국 축구협회 리샤오펑 감독을 대신할 새로운 감독을 찾고 있다며 박항서 감독도 차기 사령탑 후보라고 중국 매체를 통해 밝힌 바 있습니다. 매체는 박 감독이 중국 측과 계속 접촉하고 있고 공식 제안을 기다리고 있다며 박 감독을 선택하는 것은 중국 축구의 획기적인 선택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박 감독 본인도 어떤 국가대표팀이라도 제의가 온다면 기꺼이 고려할 것이라고 답한 바 있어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박 감독이 다시 오길 간절히 원하지만 이미 기차는 떠나버린 모양새입니다. 있을 때 잘 모시지 그랬냐 베트남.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